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신앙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두 번째 시간, 세계적인 예술품도 커튼으로 덮어두면 그 가치를 알지 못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볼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6절에서 8절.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다. 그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 사람은 그 빛을 증언하러 왔으니 자기를 통하여 모든 사람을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그는 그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세례 요한은 누구일까요? 성경에서는 빛 그 자체가 아니라 빛을 증언하러 온 사람이라고 해요. 이것은 마치 외국에 파견된 한 나라의 대사와 같아요. 그 대사는 그 나라 자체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 대사는 그 나라의 입장을 설명하고 대신 전달하는 일을 해요. 특별히 세례 요한의 사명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일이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왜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증언하는 일들을 했을까요? 그것은 마치 과거에 전쟁에서 승리하면 그 소식을 한 전달자가 말을 타고 빠른 속도로 달려가 그 소식을 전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그 전쟁의 결과가 그 나라 국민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빠르게 알려주는 거죠. 그것은 또 현대의 재난 알림 문자와도 같아요. 사람들이 아직 모르고 있는 재난을 알려 미리 대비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처럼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리고 미리 준비하도록 하는 일을 했어요. 요한복음 1장 9절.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예수님의 빛은 모든 사람을 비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종교, 나이, 성별, 재산, 직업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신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에서도 그 빛은 everyone, 모두에게 비치고 한 나라, 네이션이 아닌 온 세계, 월드에 비치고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왜 날 사랑하시죠? 라고 물을 때 우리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여기 말씀을 보세요. 그 사랑은 세상 모든 사람을 향하고 있거든요. 요한복음 1장 10절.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아무리 뛰어난 예술품도 커튼으로 덮어두면 사람들이 그 바로 앞을 지나다녀도 그 가치를 알 수 없을 거예요. 사람들은 죄로 인해 눈과 마음에 쳐진 커튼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청년들의 경우 자신과 아무런 상관도 없는 한 회사에 이력서를 넣기만 해도 떨어지면 큰 절망감을 느낄 거예요. 예수님은 창조주이신데 그 백성들이 거절할 때 상실감이 얼마나 컸을까요?
나를 봐. 나를 모르겠니? 내가 하나님과 함께 너를 만들었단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영화가 있다면 사랑하는 연인 중에 한 명이 연인을 도무지 알아보지 못하는 스토리를 담은 영화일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에서나 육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여러분들이 살면서 누린 가장 큰 특권은 무엇이었나요? 저는 한때 부산에서 가장 좋지 않은 동네에서 산 적이 있었어요. 공기가 안 좋기로 유명한 곳이었어요. 시간이 지나 부산에서 가장 좋다는 동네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그 사실이 잘 믿겨지지 않았어요. 아파트 자동문을 보며 걸어갈 때 내가 가진 이 키로 저 문이 열릴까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키를 갖다 대자 그 문이 열리고 아파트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저는 그때 천국 문이 떠올랐어요. 이 아파트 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으면 천국에 들어가겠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은 놀라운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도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어요. 오늘은 요한복음 1장 7절에서 13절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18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